하면 될 것 같아.
안녕.
안녕하세요.
오늘은 그냥, 그냥 이것저것 이제까지 산 것들을 가져와 봤어. 근데 그 중에 아직 안 뜯은 것도 있어가지고 같이 뜯어보려고 가져와 봤습니다.
응. 되게 많이 산 것 같던데.
부피가 좀 커.
어제 분명히 어, 소소하게라고 했는데 뭔가 되게 바리바리 느낌이었어.
어. 아, 마이테레사.
옐로우 박스. 이건 아직 오픈 안 해도 본 거야?
어, 뭐냐면 신발 두 개야.
신발?
근데 아직 봄에 신을 신발이어서 한 번도 뜯어보지 않았어.
어,
내가 되게 예전부터 사고 싶었던 신발인데 마침 세일을 하길래 구매를 했습니다. 특히 요새 눈이 되게 많이 왔잖아. 눈 올 때 신발 신으면 엄청 더러워지는 거 알지?
맞아.
그래서 더더군다나 꺼내질 못했어.
눈 오는 날은 신은 신발이 없다? 그렇게 신발이 많은데 <laughs> 신발장에서 약간 한 오 분, 십 분은 뭐 신지?
맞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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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짠.
어.
로에베 더비 슈즈입니다. 기억나려나? 내가 예전에 이탈리아 영상 올렸을 때 그때 이 더비를 신어본 적이 있어요.
갔을 때? 응. 어.
그때 제가 갈색을 신어봤었는데 이 노란색은 처음 보거든?
시즌 컬러였나 봐. 귀엽다.
그러니까 마침 세일을 하길래 구매를 했습니다.
로에베는 저 뒤에 택이 포인트잖아.
맞아. 약간 발레리나 슈즈 느낌이어서 정말 부드럽고 굽도 없고.
음. 어, 근데 넌 바닥에 닿는 거 되게 안 좋아하잖아?
맞아. 그런데 이거는 내가 예전에 신어봤을 때 와 진짜 신세계다 라고 싶을 정도로 너무너무 편했었거든.
음. 어.
나는 원래 굽이 좀 있는 걸 좋아하지만 로에베 신발은 대부분 굽이 없기 때문에 구매를 해봤습니다. 예쁘지?
예쁘다. 나도 신어봐야지.
노란, 그래. 노란색이어서 봄에 신기 좋을 것 같아.
응.
이거는 왠지 양말을 안 신고 신는 게 예쁠 것 같아서.
어. 오.
얼마예요?
너무 예쁘다. 딱 맞네. 근데 할인을 얼마나 해?
이거 한 사십 분 하고 있었어서.
예쁘다.
내가 보통 로에베는 로에베 삼십칠이 맞더라고.
오.
이백삼십오 정도로 신으니까 삼십칠로 구매를 했어. 이 앞코가 네모난 게 너무 예쁜 것 같아.
오. 실제로 보니까 더 예쁘다.
신어볼래?
그래. 아, 이거 진짜 발레 슈즈 느낌이야. 내가 레페토 진짜 좋아하거든. 근데 그거보다 훨씬 편한 게 앞코가 네모나니까 앞에가 엄청 편하고.
응. 음. 딱 좋은 가죽을 쓴 느낌이 드는 것 같아. 뒤에 진짜 그게 포인트야.
음.
봄이 기다려지는 신발. 다음 신발. 이것도 봄 신발이야.
근데 이제 나도 봄 거를 사게 된다? 심지어 얼마 전에 슬리퍼 샀어. 쪼리.
<laughs> 쪼리?
<laughs>
너무 오래 기다려야 되는 거 아니야?
어, 얘도 노랑이네?
이것도 제가 너무 오래전부터 눈독 들이던 디자인이에요.
브라운 엄청 사고 싶었었는데.
맞아, 브라운 블랙. 로에베 매장 갈 때마다 항상 이거 두 개를 꼭 신어봤었거든?
어,
얘도 컬러가 진짜 다양하거든요?
음,
All white도 있고 블랙, 브라운 섞인 애도 있고 노란색은 또 처음 봤는데 마침 할인을 하고 있는 거야.
음,
그래서 노란색 shoes 두 개를 사게 됐지. 이거 역시 굽은 정말 별로 없어.
음,
코가 얘도 조금 되게 둥근 타입이야.
음.
그래서 진짜 편하더라고.
엄청 그냥 쨍한 노란색이 아니라서 여기저기 잘 신을 수 있을 것 같아.
음.
음, 예쁘다.
엄청 편해. 딱 봐도 편해 보이지?
어,
나는 원래 사실 all white를 가장 사고 싶었거든? 근데 이 all white는 로고가 정말 보이지를 않아.
맞아, 맞아.
All white에 좀 가까운 그나마? 약간 레몬색? 인 것 같아.
귀엽다.
되게 시원해.
음, 메쉬여서 그런 것 같아.
여기가 메쉬여가지고. 매장에 갔는데 목걸이가 하나 사고 싶어서 목걸이를 샀어. 지금 하고 있거든? 보이나요?
응.
옛날부터 사고 싶어서 매장 가서 보고 그랬었거든?
응.
사보니까 훨씬 더 질이 좋고 예쁘고 쓰임새가 많은 것 같아. 군번줄 디자인이고 요게 두 개가 자동으로 레이어드가 된 형태여가지고 이 끈 자체에 귀엽게 로고도 달려있고 그리고 끝에도 이렇게 끝나가지고 하나만 해도 전혀 휑하지 않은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? 그리고
골드랑 실버라서 더 예쁜 것 같아.
음, 뒤로 해도 예뻐. 달라.
어, 어, 다르다.
그치? 패턴이 달라. 오십구만 원?
어,
응. 그래서 나처럼 여러 개 레이어드 하는 거 너무 귀찮고 하나로 끝내고 싶다 하는 분들한테 추천이야.
음,
봄이 되면 셔츠 같은 거 입을 일이 많잖아.
음,
그럴 때 하면 예쁠 것 같아서 샀어. 내가 평소에 모자를 진짜 많이 쓰거든? 비니, 뭐 캡모자 가리지 않고 많이 쓰는데 내가 원래 이 모자를 되게 좋아해서 많이 쓰고 다녔었어, 아크네.
음.
지난 시즌에 줄무늬 패턴이 들어간 모자가 나왔더라고.
어, 귀여워.
이거 파란색, 초록색으로 이렇게 스트라이프 간 애도 있고 정말 마음에 들어서 이번 겨울에 진짜 많이 쓰고 다녔어.
음, 음, 음.
이 모자가 되게 이게 높잖아.
어, 어,
쓰면은 이만큼이 거의 이렇게 위로 나오거든?
남아? 음, 음,
머리를 너무 꽉 조이지 않아서 여유가 있어서 겨울에 쓰기 좋은 것 같아.
음.
그리고 캡모자를 하나 더 샀지.
버버리?
음, 이런 디자인은 또 처음 봐서 보통 버버리는 전체 체크 패턴으로 된 모자는 많이 봤잖아.
음,
이렇게 반반으로 black and white로 되어 있는 건 처음 보는 것 같아서 사봤어. 그래서 요즘에 거의 이거 두 개를 돌려가면서 이렇게 산책할 때 쓰고 나가고 있어.
음,
그리고 바지도 한번 사봤습니다. 아크네 바지인데 두껍지 않거든? 근데 아무래도 이런 바람막이 재질이 확실히 바람을 막아주는 게 있는 것 같아.
음. 더 따뜻해?
그래서 얇은데도 불구하고 가벼운데 그렇게 춥지 않아.
음. 로고가 쫙 들어가 있어서 귀엽네.
근데 아크네 옷들의 문제점은 아무리 X small을 사도 커.
음. 어, 커.
끝이 이렇게, 이렇게 조이게 되어 있는데 나한테 좀 커서 얘를 뭐 양말 안에 넣어서 입거나 그러지 않으면 되게 커서 정말 스키장 바지가 되거든.
아, 응. <laughs>
뭐 더 있었겠지만 제가 생각나서 오늘 아침에 챙겨온 건 얘네가 끝입니다.
많다. 봄 칼라다, 완전.
이거 두 개도 되게 고민이 됐던 게 아무리 할인을 하고 있었다지만 관세랑 이런 거 다 포함하면은 이거 두 개 하면 백만 원이 당연히 훌쩍 넘어가는 가격이기는 하거든요.
맞아. 비싸. 응,
로에베가 좀 워낙 비싸니까 뭔가 할인할 때 사지 않으면 <laughs> 못 살 것 같은 생각이 들어서 샀어.
응.
빨리 봄이 왔으면 좋겠다.
안녕.